빨리 챌린저 찍고 자야 되겠다. 나이스. 뛴 거 나와주면서 뭐야. 하나 둘 용! 그렇지. 용! 용!
길을 밝혀줘.
여기까지. 72. 이 다음에 5마리 맞아도 62. 상황 개좋네. 아이템 보니까 뭐 카이사 쪽으로 가야 되겠네. 나이스! 뭐야? 이 자식 뒤치기 야무지겠는데? 인변.
슬슬 재밌어지겠는데?
미스포츈 나와주면서!
어디 두들겨 볼까?
야, P44에 오용병이라. 그 인변이라서 터트리는 것도 어느 정도 내가 정할 수 있겠구만. 진짜 이 타이밍 넘어가도 되겠... 그거는 살짝 위험해.
슬슬 재밌어지겠는데?
아직 한 번 더 지자. 질 수 있으면 한 번 더 진다는 마인드. 아, 이거까지 잡았으면. 우마이! 아니, 한 대 더 맞아도 되겠는데? 잠깐만. 아니야. 그래도 무리하지 말자.
다음 순서는?
이겨주면서!
자, 한번 뛰어볼까?
뭐야, 왜 나 모렐로가 있지?
도망치긴 늦었다.
산은 늘 그 자리에 있을 겁니다.
아니, 아이템이 너무 많은데? 아니, 인변 먹었는데.
이럴 거면 인변 먹지 말걸! 아, 뭐야? <laughs> 싫어? 아, 챌린저 너무 금방 찍겠는데? 사실 좀 쉬고 와가지고.
난 여길 바꾸.
너무 아쉬운데, 너무 아쉬운데? 아, 오늘 진짜 긴 밤 보내려고 왔는데. <laughs> 짧은 밤이 되겠구만. 용병 깼어. 이겨주면서!
나다.
아니, 근데 일성이 너무 많아! 아, 나. 아니, 올 일성이야! 이거 그냥 아이템 빨이야. 아! 이걸 진다고?
메인 요리는 언제 나오는 거냐?
이제 진짜 긴장해야 되겠구만.
다음번에는 당신을 보호하겠어요. 누가 날 감당하겠어? 내 차례다. 명을 따르겠어요.
이건 안 써야 되겠다. 세라핀이 나와야 되는데. 아, 근데 P12가 있는 게 조금 아쉬운데?
하지만 카이사는 이성은 신이지. 1등 하겠다. 1등 못할 수가 있나? 잠깐만, flag 세우지 말자.
힘이 넘치는군.
뭐야, 얘 주칼에다가 좀 무서운데? 잠깐만, 뭔가 싸하다? 싸움이? 아! 와! <laughs> 와, 이거 질 뻔했어. 아니, 이 새끼 존나 세.
늘 그 자리에 있을 겁니다.
이게 뭐? 여기까지! 화이팅! 좋아요. 그러니까 인변방이 쓸데가 없다. 아니, 여기가 존나 세.
나와라, 발동!
네네, 벨트! 아! 와, 세라핀 궁 못 썼어. 그래도 이겼네. 이건 뭐 럭스 삼성만 아니면 이기겠다. <laughs> 역시 카이사. 아니 근데 진짜 카이사 개 좋은데? 이게 바로 롱스.